문제의 원인을 내 안에서 찾아라. 문제가 터지기만 하면 원인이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문제의 원인을 밖에서 찾는 사람은요, 자기 자신이 지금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어요.
스티브 잡스는 전화기하고 MP3가 따로 있는 것을 불편하게 느꼈어요. 이 두 개가 합쳐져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 문제를 발견하고 불편을 느끼는 이 능력이 없으면 어떻게 돼요? 감각 경험 속에서 살아. 습관 속에서 살아. 익숙함 속에서 살아. 그래서 어떻게 돼요? 막 살게 되는 거예요. 이 익숙함, 감각, 경험적 습관으로부터 벗어나지 않고는 불편을 느끼는 능력은 생기지 않는다. 문제를 발견하는 능력도 생기지 않는다. 감각 경험과 익숙함은 다 그 사람을 일상적 소시민으로 살게 합니다. 문제를 발견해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도전하는 실존적 고뇌와 그 태도를 배우지 않고 무슨 말을 했는지 따라서 살아보려고 한달지 하는 것들은 또 다른 익숙함을 만드는 일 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다른 삶, 한 단계 높은 삶을 꿈꾼다면 여기에는 도전이 필요하다. 인간이 자유롭고 독립적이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뭐냐? 자기에 집중한다. 자기에 집중한다는 건 뭐냐? 다른 사람의 시선에 내 삶이, 내 필로소피, 철학이 바뀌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늘 자기가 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고민도 없이 만족한다. 이게 배부른 돼지거든요. 배고픈 소크라테스는 끊임없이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성찰하는 겁니다.
나는 역사에 대해서 말하고 평가하고 이해하는 사람으로 살지 않겠다. 내가 역사가 되는 수밖에 없다.
부모가 포기하지 않는 자식은 반드시 성공한다. 인생 마지막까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다는 것. 가족, 절대자, 사랑. 이 셋 중에 어느 것 하나 숫자로 환산되는 게 있습니까? 인생 살아가는 낙 중에서 최고의 낚시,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을 끊임없이 찾는 겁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나는 내 인생 살아가면서 숫자로 환산될 수 있는 것에만 관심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이 사람은 어쩌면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놓치고 있는 중이라는 사실조차도 모르는 겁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라. 멀리 가려면 같이 가라. 인생은 어차피 정글의 법칙이 지배하는 곳입니다. 여러분, 먼 길을 떠나기를 원하십니까? 이런 질문을 자신에게 던져야 됩니다. 나는 누구랑 함께 이 길을 떠날 것인가? 그 사람이 안 떠오르죠? 준비가 아직 덜 된 겁니다.
바람은 언제나 당신 등 뒤에서 불고 당신의 얼굴에는 항상 따사로운 햇살이 비추길.